격변하는 미래사회. 기술의 창조와 융합으로 새로운 가치 창출을 이루는 기술 융합의 시대. 그 중심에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이러한 시대의 흐름에 맞추어 차별화된 교육과 프로그램으로 소프트웨어 융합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가톨릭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 소프트웨어 기초교육센터 김대영 교수입니다. 우리 사업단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전교생의 소프트웨어 역량 강화를 위해 소프트웨어 기초교육 필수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통 필수 과목으로 문제 해결과 컴퓨팅적 사고 과목을 온라인 강좌로 개발하여 전교생이 이수하도록 하고 있으며, 자연공학 계열, 인문사회 계열, 예체능 계열로 구분하여 각 계열별 소프트웨어 교양 한 과목을 선정하고, 각 전공에서도 전공 맞춤형 소프트웨어 교양 한 과목을 선정하여 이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교양 교과목들은 자체적으로 개발한 코딩 플랫폼을 활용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학생들은 이렇게 모두 6학점의 소프트웨어 필수 교과목을 이수함으로써 소프트웨어 기초 능력을 배양하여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융합적 사고를 고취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개방형 플랫폼을 통한 다양한 온라인 강좌와 특강, 멘토링 제도를 통해 비전공 학생들이 소프트웨어 교과목에 대해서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동아리를 통한 학생들의 소프트웨어 관련 활동을 지원하여 소프트웨어 대전을 통해 전시 발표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소프트웨어 활용에 대한 부분을 학생들이 직접 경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기초 활동과 관련한 학생들이 많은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장학제도를 정비하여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컴퓨터, 스마트폰, 인터넷 등이 삶의 주요 매개체가 되는 디지털 시대입니다. 미래 사제가 되어서 신자들뿐만 아니라 청소년들과 소통하는 이 시대에 맞는 사제가 되기 위해서는 사제들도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핵심 기술인 컴퓨터 과학의 기본 개념과 원리 등에 대해 학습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바로 문제 해결과 컴퓨팅적 사고 교과목이 그러한 바로미터 역할을 해준 교과목이었습니다.
수업을 듣기 전에는 소프트웨어 교육이 필수이기 때문에 마지못해 두려움으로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문제 해결과 컴퓨팅적 교과목 수업을 통해 컴퓨팅적 사고에 대한 개념을 배우면서 흥미로웠고 이를 일상적인 문제 해결에 적용하니 효율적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보고 신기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예비 간호사로서 환자들을 좀 더 편리하게 해주는 스마트 헬스웨어, 건강 등에 관한 소프트웨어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개인적으로 K무크 사이트에서 IoT 프로그래밍 강의도 수강하고 있습니다.
학교에 입학하자마자 코로나19 사태로 학교 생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많은 어려움이 느껴질 때 친구의 소개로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 네이버 밴드에 가입하면 다양한 소프트웨어 기초교육 비교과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밴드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특강에 참여하면서 소프트웨어 관련 분야에 대한 흥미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코딩 공부는 소프트웨어 멘토링을 통해 멘토님의 도움으로 완벽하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밴드를 알게 된 것은 올해 저에게 가장 큰 행운입니다.
수강 신청을 하면서는 내가 왜 소프트웨어 관련 교과목을 들어야 하지? 하는 의구심이 들었고 우울해지기까지 하였습니다. 하지만 수업을 들으면서 흥미로웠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성취감도 느끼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래밍 공부를 하면서는 DCU 코드 사이트를 통해 프로그래밍 실습과 과제를 온라인으로 수행하고 제출한 소스 코드가 자동으로 채점되는 새로운 코딩 교육 방법을 경험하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원예학과 학과 선정 필수 교과인 나만의 앱 만들기 교과목을 통해서는 전공과 관련된 앱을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에 소프트웨어에 매료되었습니다. 세계 교과목 수업을 통해 소프트웨어가 전공 분야와 융합되어 다양한 분야로 나의 진로를 설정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면서 현재는 설레고 있습니다.
교육학을 전공하는 학생으로서 소프트웨어 기술을 습득하여 더욱 훌륭한 교육자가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소프트웨어 비전공자를 위한 프로그래밍 단기 강좌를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2019학년도 입학생부터는 소프트웨어 기초 교육이 필수이지만 저는 17학번으로 코딩을 공부할 기회가 없었는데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파이썬이라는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하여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면서 코딩의 개념을 배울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좀 더 다양한 소프트웨어 교육 비교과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학습자에게 좀 더 효과적으로 교육을 제공할 수 있는 교육 방법을 고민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대학의 소프트웨어 기초교육 운영과 프로그램 참여 학생의 소감을 들어보았습니다. 우리 사업단은 100년 교육을 잇는 CEO형 글로벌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이라는 사업 목적에 따라 계속해서 소프트웨어의 가치를 학생에게 가르치고 학생은 자신의 꿈을 실현하며 그 꿈이 사회에 좋은 영향으로 환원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구가톨릭대학교가 모두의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이 되는 과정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소프트웨어의 가치를 학생에게 가르치고 학생은 자신의 꿈을 실현하며 그 꿈은 사회에 좋은 영향으로 환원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고 있는 4차 산업혁명 시대. 그 중심에는 대구가톨릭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이 있습니다.